최근 경기 부천에서 발생한 호텔 화재로 인해 7명이 사망하고 여러 명이 부상을 입었는데요. 이 중 2명은 에어매트로 뛰어내리다가 사망해 큰 논란이 일었습니다. 화재는 8월 22일 저녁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한 호텔에서 발생했습니다. 불길이 순식간에 번지면서 호텔에 있던 사람들이 급히 대피했지만 안타깝게도 7명이 사망하고 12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특히 사망자 중 2명은 소방당국이 설치한 에어매트로 뛰어내리다가 불행하게도 생명을 잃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가장 큰 논란이 된 부분은 바로 에어매트의 설치와 그 기능입니다. 부천소방서는 10층 높이에서 뛰어내려도 안전할 수 있도록 제작된 에어매트를 설치했지만 첫 번째 뛰어내린 여성이 에어매트의 모서리 부분에 떨어지면서 에어매트가 뒤집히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 뒤 곧바로 뛰어내린 남성도 에어매트의 충격 흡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바닥에 떨어져 사망하게 된 것입니다. 소방청의 표준 규격에 따르면 에어매트는 충격을 완화하고 낙하 후 튕기거나 미끄러지지 않도록 설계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에서는 이 규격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구조자가 떨어진 충격으로 에어매트가 세워졌고 두 번째 구조자는 매트 밖으로 추락하는 불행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에어매트 설치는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다고 설명하면서도 에어매트가 뒤집힌 이유에 대해서는 전문가의 자문을 구해 추가 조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소방당국은 에어매트 설치 장소의 평탄함이나 공기 주입 상태가 적절했는지에 대한 의문도 남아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일부 소방 관계자들은 에어매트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과 그 한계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일반인들이 화재 상황에서 정확한 위치로 뛰어내리기가 쉽지 않으며 에어매트를 여러 개 설치하는 것도 인력 부족으로 어려운 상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삼가 안타까운 사고에서 희생되신 고인분들의 명복을 빕니다.